만 이제 같이 연습하면서 어, 언니나 친구들이랑 이제 더 친해지게 되고 선생님들이랑도 이제 좀 친해지게 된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. 화이팅!
그리고 이게 예, 이야기를 뮤지컬로 해서 좋은 것 같고 어, 코로나 때문에 공연이 연기돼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.
좀 재미있기도 하고 첫 공연이라서 떨리고 저에게 두 배역을 되게 조, 재밌는 배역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
약간 예술성이 많은 그런 공연이어서 좀 재밌을 것 같아요. 어, 뭔가 연기 실력이 더 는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어, 마스크를 벗고 싶어요.
<laughs> 많이 친구들이랑 노력하고 공연을 함께 만들어 나가는 것 같아서 즐겁고 <laughs> 재밌었어요.
저는 이번 작품 하면서 제 꿈을 확신하게 됐어요. 모세를 하면서 뮤지컬의 재미를 느끼고 그것 때문에 제 장래희망은 이제 뮤지컬 배우가 됐어요. 앞으로도 멋진 문화예술 선교사로서 열심히 복음을 전파하는 아이가 되겠습니다.
구호 준비! 할렐루야! 우리는 문화예술 선교사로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복음을 전파하는 그리스도의 증인되자!